뭐야, 뭐야.
요즘처럼 고맙고 미안하다는 말의 의미를 깊게 되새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늘 함께 해주셔서 고마운 여러분과 함께할 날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시간이 다시 한번 큰 의미로 다가왔었습니다. 어쩌면 여러분을 향한 저의 마음이나 고맙다는 말이나 미안하다는 말로는 부족하겠구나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항상 어설픈 제 행동과 마음이지만 정말 진심이 잘 가닿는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늘 같은 자리에서 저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께 저도 약속하겠습니다. 저 역시 같은 자리에서 여러분이 웃음 지을 수 있도록 좋은 사람이자 좋은 배우로 바로 서겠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. 그리고 우리 또 만나요. 고맙습니다. 하나, 둘, 셋! 고마워.